자, 이제 어느 정도 진로 그리고 산업군을 정했으면 거기서 더 나아가야지 남들보다 경쟁력이 생기고 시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 진로를 정할 때 가능하면 자기 전공을 살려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최대한 내가 사 년 동안 배운 것을 써먹을 수 있는 진로, 직군, 직무를 선택하라는 겁니다. 본인이 스스로 돈을 벌면서 대학 등록금을 내면서 대학을 다닌 게 아니고 부모님 도움을 받아서 대학을 다녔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대학 전공을 살리는 게 저는 부모님에게 도움 받은 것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신이 대학교 사 년 내내 돈 벌어서 대학교를 다녔거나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다녔다라고 하면은 자기 전공이 적성에 안 맞아서 다른 전공의 직업이나 진로를 선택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어느 정도 일을 했어요. 알바도 하고 했지만은 그 등록금이라든지 생활비를 다 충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의 피 같은 돈, 도움을 받으면서 대학교를 다녔는데 그렇게 피 같은 돈으로 다닌 대학교 전공을 버리고 다른 걸 선택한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상상할 수 없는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럴 바엔 대학교를 안 다니고 말지. 이거는 어떻게 보면 흙수저의 비애인데요. 돈이 많았으면은 부모님이 얼마를 투자했건 그걸 신경 왜 씁니까? 내가 적성에 안 맞으면 다른 거 선택하고 또 이거 해서 안 맞으면 다른 거 선택해서 또 배우고 하면 되죠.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그런 거 상관없어. 내 인생이 더 중요하지. 부모님 돈 조금 어, 소비했다고 해서 내 인생에 달린 진로를, 직업을 어, 내 전공에만 국한돼서 정한다? 나는 그렇지 않아. 그러지 않아도 돼. 하는 분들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일 뿐입니다. 물론 전공을 공부하다 보면은 자신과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공이 아닌 다른 분야로 진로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그 전공을 공부한 사람들보다 곱절은 공부를 더 해야겠죠. 그 전공을 사 년 동안 공부한 사람만큼 공부할 생각도 없으면서 단순히 자신의 전공이 마음에 안 들고 별로라서 바꾼다라고 하면은 그 분야에 가면은 더 살아남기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열심히 하면은 뭐 못 따라잡으리라는 법은 없죠. 어쨌든 이 귀중한 젊음의 시간을 너무 소비하진 말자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도전하지 말자는 소리는 아니에요. 도전하세요. 대신 그 고생도 책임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걸 감당할 생각도 없고 각오도 없고 열정도 없어. 근데 단순히 지금 내 전공이 진짜 안 맞아, 싫어. 그래서 다른 걸 하고 싶어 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건 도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공대생을 뽑는 회사에 지원하는 데 있어서 자기 전공은 가장 큰 스펙이라는 거예요. 국어 국문학과 전공한 사람은 플랜트 엔지니어링에 지원조차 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만약 국어 국문학과 전공한 사람이 플랜트 엔지니어가 되고 싶으면은 사 년 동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격을 정말 부러워할 수도 있는데 그냥 그걸 버리겠다? 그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물론 정말 사 년을 예를 들면 화학공학, 기계공학, 전기공학, 컴퓨터공학을 공부해 보니까 적성이랑 너무 안 맞는 거야. 이 전공으로 직업을 갖기가 정말이지 너무 싫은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 학교에서 배운 화학공학이랑 그걸 이용해서 일을 하는 엔지니어가 하는 일은 그 성격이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다르냐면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굉장히 아카데믹한 것들이에요. 이론을 공부하고 현상을 수학적, 물리적으로 이해하고 다시 그걸 수식으로 증명하는 데 집중을 했다라고 하면은 회사에서는 그런 아카데믹한 것을 다루는 게 많진 않아요. 오히려 회사가 학교에서보다 배우는 것이라든지 하는 업무 수준이 낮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수준이 낮은 이유가 이미 학교에서 복잡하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낮게 느껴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유체가 배관으로 흐르면 마찰 손실에 의해서 압력이 떨어져요. 근데 학교에서는 그게 왜 압력이 떨어지는지를 이해하고 수식을 암기하고 이론을 공부하잖아요. 근데 회사에서는 유체가 배관을 흐를 때 압력이 떨어진다, 이 한 문장에서 더 깊이 나아가지 않아요. 왜? 다 학교에서 배웠으니까. 그리고 어렵게 암기하고 시험 봤던 수식들도 다 컴퓨터 소프트웨어로 자동으로 계산기가 계산을 해줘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처럼 머리를 써서 손으로 아니면 계산기로 수계산할 일이 많이 없습니다. 학교에 비하면 굉장히 어, 간단하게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말은 설사 공학 공부가 자기가 학교 다닐 때 정말 따라하기도 힘들었고 적성이랑 안 맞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일단 한번 그 전공을 살려서 일을 한번 해보세요. 생각했던 것과는 반대로 적성에 맞을 수도 있다. 그리고 학교 때는 잘 이해도 못하고 잘 못 따라갔는데 회사 가니 잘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 케이스예요. 학교 다닐 때 정말 이 화학공이랑 적성에 안 맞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걸 내가 왜 공부하고 있는 거야 라를 이해를 못했어요. 내가 왜 배관에 유체가 흐를 때 마찰 coefficient를 구하고 있고 엔탈피를 왜 구하고 있고 너무 공부하기 힘들고 이해하기도 힘들었어요. 근데 회사 오니까 선배 엔지니어들이 말하는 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할만해. 어? 재밌을 때도 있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공부할 때는 몰랐는데 공부하고 나서 회사에 가보니까 내가 공부한 이유를 그제서야 알겠는 거야. 아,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내가 학교 다닐 때 맹목적으로 그런 공부를 했구나. 그러면서 재미를 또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회사 가서 경험을 한번 해봐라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기가 대학교 때 공부했던 전공이 너무 안 맞는다고 회사에서도 안 맞을 거라는 판단을 내리는 건 조금 섣부를 판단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학교 때 배운 전공이랑 너무 어려웠는데 회사 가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경험도 해보지 않고 나는 이 전공이랑 안 맞아, 그래서 이 전공이랑 관련된 직업도 안 구할 거야 라고 판단하지 말고 일단 한번 회사 가서 자기 전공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경험해 봐라 라는 겁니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자기 전공과 관련된 직업이 전혀 맞지가 않는다. 그때 바꿔도 저는 그렇게 늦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직장이나 거의 다 비슷해요. 돈 버는 거는 적성이랑 맞을 수가 없어요. 돈 버는 일은 거의 다 적성이랑 맞지 않는다. 너무 힘들다. 그거를 기본으로 탑재하시고 어, 생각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전공을 바탕으로 해서 더 자세하게 직무까지 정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직무를 반드시 정해야지 내가 취업시장에서 남들보다 더 날카롭게 칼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화학공학을 나와서 뭐 반도체, 석유화학, 뭐 화장품, 플랜트 엔지니어링 이런 산업군 중에서 예를 들면 플랜트를 설계하는 엔지니어링 분야를 어, 정했어요. 그러면 취업을 위해서는 직무까지 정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대학생이에요. 아이티 쪽으로 가고 싶어. 어, 프로그래머가 되겠다라고 어떤 어느 정도 정했어요. 그럼 더 나아가서 내가 앱을 개발할 건지 웹을 개발할 건지 뭐 백엔드를 할 건지 frontend를 할 건지까지 그런 것까지 구체적으로 정해야지 더 경쟁력 있게 어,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직무까지 어느 정도 정해야지 그 직무 관련된 공부를 더 깊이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취업이란 시험에서 그 시험 범위를 줄이게 되는 거고, 남들 그냥 뭉뚱그려서 이것저것 제너럴하게 공부할 때 나는 더 날, 날카롭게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면접관이 뽑고 싶어하는 사람은 그냥 저냥 뭉뚱그려서 아, 나 기계공학 나왔는데 관련된 부서면 아무데나 넣어주세요, 잘 일할게요 하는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요즘은 설사 회사에서 뭉뚱그려서 지원 공고를 냈다라고 하더라도 아, 저는 이 직무를 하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한테 더 끌리고 그런 사람이 더 주도적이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게도 이렇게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진짜 거의 없어. 그래서 조금만 노력하면 바로 실력 차이가 확 나거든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다시 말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조금만 하면 실력 차이가 확 난다라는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많이 보면은 경쟁이 치열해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아직까지 많은 취준생과 그리고 대학생과 교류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약간의 노력도 안 해요. 저는 이거 보면서 아, 이거다 이거다 싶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아예 안 해. 그런데 이걸 몰라서 또는 게을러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알아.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 다 알아. 근데 뭔가를 확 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파는 게 불안한 거야. 왜냐면 손으로, 한 손으로 어떤 하나를 꽉 잡으면 다른 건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를 잡고 나면 다른 걸 못 잡는 게 불안한 거야. 그래서 여러 개를 잡으려고 아예 하나도, 하나조차도 잡지를 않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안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대기업에서는 손으로 하나를 딱 잡고 있는 사람을 원하거든요. 그 사람한테 매력을 느낀다니까요. 이걸 계속 말하는데도 안 들어, 안 해. 이건 몰라서 게을러서가 아니라 용기가 없고 결단력이 없어서예요. 이것만 용기 내고 결단력 있게 하면은 대기업은 결코 어렵지 않다라는 거를 저는 알아냈어요. 아마 여러분도 알 거예요. 이걸 용기랑 결단력을 내야 돼요. 그런데 이걸 아무리 말해도 안 듣는 사람 그리고 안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대부분이 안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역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를 잡고 아주 조그만 파면 다른 사람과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격증 공부하는 거에 뭐 오십 퍼센트만 해도 그 성과는 천 퍼센트인데도 안 합니다. 안 해요. 왜? 불안하니까. 어떠한, 어떤 한 진로로 직무를 정하면 다른 거를 놓치게 되는 기분이 드니까 안 해요. 중요한 거는 안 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왜 안 이용하시냐라는 거예요. 경쟁이 아예 없는데, 경쟁이 없어요. 예? 여기에 뛰어 드시, 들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불안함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직무는커녕 아예 이 산업군, 반도체로 갈 건지 디스플레이로 갈 건지 뭐 플랜트로 갈 건지 제조업으로 갈 건지 이런 산업군조차 안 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대기업, 어? 그 분야가 뭐든지 간에 산업군이 뭐든지 간에 나는 대기업이면 돼 하는 사람이 많은데 정작 대기업은 그런 사람을 걸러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니까요. 이걸 아무리 말해도 안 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역발상으로 이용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회사에서 대학생한테 직무 경험을 원하고 경력 같은 신입을 원하겠습니까? 대기업은 빨리 진로와 직무를 결정하고 준비한 사람을 원하는데 정작 대기업 가고자 하는 사람은 그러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불안해서. 이 대기업에 올인하면 다른 분야의 대기업을 못 갈 것 같으니까. 그러다가 다 못 간다라니까요. 자, 그러면 직무 정할 때 뭘 정해야 되는지 하는 사람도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떤 직무가 나중에 커리어 쌓기 좋을까, 연봉 높이거나 이직하기 좋을까, 이런 고민하느라고 또 아무것도 안 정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 직무 정하는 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첫째로 회사에서 이 직무에 어떤 사람이 퇴사한다라고 했을 때 바로 다른 사람으로 대체되기 쉬운 직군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그런 대체되기 쉽지 않은 직군은 당연히 진입 장벽도 높겠죠. 일단 자기 전공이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으면은 개나 소나 그 직군을 선택을 못 하겠죠. 그래서 전공 불문이라고 하는 직군은 취업할 때는 좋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다른 사람으로 대체되기도 쉽다라는 거예요. 전공 불문이니까. 자, 둘째는 회사에서도 일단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직군, 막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직군, 월급 루팡이 될 수 없는 직군이 좋습니다. 편하고 돈도 많이 받고 정년 보장이 되고 노력하지 않아도 막 내 실력이 쌓이고 그런데 수명은 또 오래가, 그런 좋은 직무는 없습니다. 좋은 직무는 어느 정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야 되고 때로는 야근도 많이 해야 되니까 성장성이 있고 자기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 거지, 고통 없이 편한데 뭐 성장성까지 있는 직군은 없습니다. 공무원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무원도 돈은 많이 못 받죠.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다 돈도 많이 받고 성장성까지 있고 이런 직무는 있을 수가 없어요. 뭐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 음? 그래서 자기가 좋은 직군이라고 하면은 저는 성장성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직할 때도 쉽고 퇴직하고 나서도 계속 일할 수 있는 그런 직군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회사 다닐 때 편하게 월급 루팡하면서 다니면은 물경력이 돼서 이직할 때도 힘들고 퇴직하고 나서는 고생하는 거예요. 근데 회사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하고 자기 실력을 높였으면 이직도 쉽고 퇴직하고 나서도 부르는 데가 굉장히 많아, 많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엔지니어의 경험의 바탕에 의해서 이 사회 초년생 여러분들께, 특히나 공대를 졸업하신 여러분들께 드리는 조언이니까 다 맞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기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뭐 나는, 나는 월급 루팡하면서 조금 퇴근 후에는 내 삶도 즐기고 싶고, 그리고 퇴근 후에는 내 사이드 비즈니스를 하면서 내 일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월급 루팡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야근도 없고 그런 직업을 구하는 게 자기 사이드 비즈니스에 좋겠죠. 그리고 나는 월급 루팡하면서 그 돈으로 뭐 주식 투자라든지 부동산 투자 쪽으로 하고 싶어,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이런 직무보다는 내 시간을 얼마나 더 많이 만들 수 있는가, 그게 중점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경력을 쌓고 좀 인생을 살아보니까 투자에는 실패가 있을 수 있는데 내 자신, 내 머리, 내 지식에 대한 투자는 실패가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이건 누가 뺏어가지도 못해. 뭐 주식이 폭락하든 뭐 아무리 어렵든 내 머릿속에 있는 거, 내 몸이 체득하고 있는 거는 누가 뺏어갈 수가 없, 없습니다. 추후에 직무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직무에서 하는 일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팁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인터넷을 보면은 직무 정하는 방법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자기 엠비티아이에 맞춰서 내가 못하는 일은 피하고, 내가 또 가장 스트레스 받는 일도 피하고, 이런 기준을 말하는 게 많은데, 물론 자기에게 잘 맞는 직무를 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전에 제가 뼈 때리는 팩트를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웬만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일하기 싫어해요. 하기 싫으면 다 적성에 맞지 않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대학교 전공을 선택하는 거랑 대학교 졸업하고 어, 직장의 직무라든지 어, 그 분야를 선택하는 거랑은 차이가 큽니다. 일단 모든 직장이 스트레스예요. 대부분의 직장이 지루하도록 매일이 똑같이 반복이 돼요. 학교처럼 대학교처럼 일 학년, 이 학년, 뭐 새로운 과목들, 축제, 새로운 사람들, 술 먹고 즐기고 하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직장에서 창의력을 매일 발휘하고 싶어하고, 어, 매일 똑같은 반복되는 일을 하기 싫어하고, 모든 직장이 유튜브 컨텐츠 만드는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직장이 어느 정도의 반복되는 지루한 작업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 그래서 매일매일 새로울 거라는 환상을 깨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직무를 정할 때 이 직무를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직무를 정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직무를 정할 때 정말 기본적인 것들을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닌지, 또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 직무를 내가 원하는 직무라고, 내 적성에 맞는 직무라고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닌지 고민해 봐야 돼요. 예를 들면 나는 꼼꼼하지 않으니까 꼼꼼함을 필요로 하는 직무는 나한테는 맞지 않아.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직무든지 꼼꼼하게 일하는 거는 기본이라는 겁니다. 어떤 직장에서 덤벙거리고 꼼꼼하지 않은 사람을 원하겠어요. 무슨 일이든 꼼꼼함은 기본이다. 자기가 꼼꼼하지 않아? 그러면 꼼꼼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고쳐야 돼. 꼼꼼함이랑 직무랑은 너무 상관짓지 마세요. 꼼꼼함은 기본이자 자신의 경쟁력이다 라는 겁니다. 또 예를 들면, 아, 나는 영어를 못하니까 영어 많이 쓰는 직무는 싫어. 그거는 자기가 발전하기 싫다라는 거예요. 내가 스트레스 안 받는 직무를 선택하고자 할 때 그 스트레스가 자신의 성장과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과감히 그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는 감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나는 발표하는 게 싫어. 근데 발표하는 거는 자신의 생각을 여러 사람들한테 표현하는 스킬인 것이고 성장일 수가 있어요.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그런 식으로 나는 그런 일 싫어한다 한다라고 하면은 결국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직무만 하게 될 겁니다. 본인이 부족한 부분은 채워나갈 생각을 어느 정도 해야지 무턱대고 스트레스 받는 직무를 피하려고만 한다라고 하면은 어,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을 해보시면 이제 알겠지만은 일하는 게 단순히 일만 하는 게 아니에요. 나랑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랑 매일 부딪혀야 되죠. 성격도 다른데 이 나이대도 다 달라. 꼰대 같은 사람들한테 혼날 수도 있고 윗상사 눈치 보는 거, 후배가 나보다 더 뛰어나서 자괴감 느끼는 거, 다른 회사 직원한테 갑질당하는 거, 온갖 스트레스를 받는 것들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받는 거예요. 일하는 건 학교 도서관에 앉아가지고 내 전공, 내 나만의 책상에서 앉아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일하는 거는 착한 사람들끼리 뭐 동아리에서 사무실에서 희희낙낙거리면서 그런 친목 활동이 하는 게 아니에요. 어느 직무나 스트레스가 기본이다 라는 걸 조금 장착을 하고 직무를 정하는데 어, 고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를 잘 모를 텐데 그건 경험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경험하라고 뭐 알바하고 이것저것 해보는데 그걸로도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사회생활, 회사생활을 하다 보면 이 직무라는 건 딱 한 단어로 정의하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복잡, 복잡한 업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걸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경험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걸 발견할 수도 있어요. 저도 취업하기 전에 굉장히 많은 경험을 했었어요. 뭐 노가다 뛰는 건 기본이고, 저는 또 미스터 피자에서 일 년 동안 정직원으로 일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그 요식업에서 일도 해보고 배달도 해보고 전단지도 돌려보고 또 학교에서는 과 대표하면서 몇백 명이나 되는 그 과 사람들을 데리고 산업시설도 다녀보고, 또 저는 lifeguard 자격증도 있어가지고 수영장에서 알바도 해보고 여러 많은 알바를 했는데, 사회생활을 해보니 그런 알바에서 겪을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아요. 왜냐면 그런 알바 같은 경우는 되게 일차원적이라고 느껴요. 근데 이런 사회 많은 뭐 대기업에서 일하다 보면은 사람 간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부서 간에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연결되어 있는 이 복잡한 데서 오는 것들이 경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경험은 이 사회생활 큰 대기업이라든지 어떤 회사에서 일을 해보지 않으면 경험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경험을 해봐야지 거기서 어 내가 좋아하는 게 이런 걸 또 좋아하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정말 이십, 삼십 년 있는 그런 엔지니어 부장님들도 모르는 기술을 딱 나만 알게 됐어. 그때 희열을 굉장히 느끼는 거예요. 근데 이런 희열을 어떻게 알바하면서 느껴요? 알바하면서 뭐 핵융합 거기에 이십 년, 삼십 년 돼 있는 사람도 모르는 그 기술을 나만 아는 데서 오는 희열을 내가 좋아한다라는 걸 어떻게 알바하면서 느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일 차원적인 거에서 일 차원적으로 좋아하는 것을 찾는데 거기서 나 좋아하는 게 없다. 거기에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살아가면서 더 복잡한 일을 하면서 발견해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는 건 당연한 것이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랑 적성에 맞지 않는 직무인데 그 직무 중에 아주 작은 부분이 굉장히 나에게 희열을 가져다 주면 그 직무의 어떤 스트레스를 상쇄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나에게 맞는 걸 찾고자 하고 너무 눈높이를 높이지 마라. 일단 한 발짝 한 발짝씩 나가면서 사회와 소통을 하면서 그렇게 찾아가는 것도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